17일, 10월 17일이죠. TV조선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엄튜브에 출연해 추론이라고 전제하면서도 경제 전문가들의 지적이 있었다면서 명백하게 모든 조건이 주가가 떨어져야 하는데 주가가 오르고 있다. 그러면 인위적인 개입이 있다고 보는 게 맞는다. 이 추론 자체가 코미디야. 근거가 거의 아예 뭐야, 내 생각이랑 맞지 않으니 나의 생각은 주가가 떨어져야 되는데 주가가 오르고 있어. 그러니까 인위적인 개입이 있었다. 이거는 반칙이다. 이러니까 개소리하는, 이제 개소리 취소할게요. 요새 너무 좀 제가 거르지 않고 계속 찍어대다 보니 무슨 공장처럼 찍어대다 보니 좀 이제 걸러지지가 않고 있는데 멍멍이 소리 하듯이 하는 유튜버들이랑 똑같은 거예요. 내 로직이랑 맞지 않아. 그러니까 이거는 다른 뭔가 있을 거야. 말이 안 돼. 인정 못해 나는 주가. 그러니까 맨날 틀리는 거지. 아니 검증해서 가져오라고. 인위적 개입이 있다고 하면 그렇게 해서 개털린 거 아니야. 부정선거 하려다가 개털린 거 아니야. 탄핵당하고. 그러니까 좋다 이거. 부정선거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뭐 검증해서 가져오라고. 그래 지금 계속 털리는 거 아니야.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불법적으로 중국 자본이 들어와 한국 기업을 사들고 있다는 의혹 제기하고 있는 상태라고 주장했다. 많은 전문가들 다 가져오라고 그냥. 그래서 지들끼리 모여서 검증해서 학회 열어가지고 하시라고. 근데 문제는 일개 유튜버는 5달 전부터 주가가 무조건 오를 거라고 외치고 있는 거라고. 대통령이 누가 되든 대선 전부터 오르는 거야. 일부러 이런 얘기 나올까 봐. 아니면 여당이든 야당이든 누가 되든 상관없이 내가 잘해서 내가 잘못해서 주식이 계속 오를 거라고 자기네 업적을 할까봐 일기 유튜버는 5개월 전 5월 26일인가? 6월 3일에 대선했죠. 대선 전부터 누가 잘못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주식 오를 거라고 판이 그렇게 돼 있다고 라고 올려놓은 거야. 그러니까 대통령은 대통령 나름대로 내 덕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야당은 야당대로 네 덕 아니다, 이거는 잘못된 거다, 중국 애들 때문이다 하는데 내가 봤을 때 코미디 다 같이 뭐 하는 거야. 김 최고위원, 제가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하나 말씀드리겠다. 말하지 마. 이것은 추론이다. 추론하지 마. 추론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유나으리 아무나 하는 게 아니라고. 김민수최고위원 대가리가 돌아가야 하는 거야. 맞추면 해, 맞추면. 아니 2년 전부터 국민의힘에 맞춘 거 있었냐고. <laughs> 아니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봐. 국민의힘에서 2년 전부터 얘기해놓은 추론이나 썰이나 주장 중에 맞아 들어갔던 거 아니면 효과가 있었던 거 있냐고. 다 털렸어. 하나도 못 맞춰. 아직도 안 부끄럽냐 이거야. 입 다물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면 민주당이랑 국토부, 기재부에서 알아서 똥볼 해가지고 찾아서 똥 끼얹은 다음에 차기 대권 넘겨주겠다고 지금 부동산으로 쇼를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그걸 받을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최고위원, 아니 대표 이런 사람들이 대가리가 안 굴러가니까 그냥 알아서 또 민주당 입장에서